싫어.
이 드라마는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담긴 급식걸즈 이야기다.
너무 하기 싫다. 영상이 하기 싫다!
어? 라이 언니! 언니가 웬일로 숙제를 하고 있어요?
나도 하기 싫어. 근데 해야만 해. 왜냐고? 라바쌤이 시켰거든. 왜 시켰냐고? 내 핸드폰을 가져가셨거든.
아니, 폰을 왜 뺏겼는데요?
별거 아니었어. 그냥 내가 수업 시간에 포켓몬고 뭐 이렇게 좋은 거 떠가지고 그거 확인만 했는데 가져가셨다. 나빴지.
아, 그렇구나.
못 해먹겠다. 이럴 때마다 다시 포켓몬 학교로 돌아가고 싶어.
포켓몬 학교요? 아, 그 저번에 언니가 박공주 쌤이랑 부딪혀가지고 기절했을 때 갔던 거기?
맞아, 맞아. 아, 그때처럼 엄청난 충격을 받으면 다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아, 근데 오늘 박공주 쌤이 당당치킨 줄 서신다고 안 나오셨어요.
흰구.
얘들아 안녕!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완전 치즈스틱! 아, 언니 치즈스틱이 아니라 판타스틱이에요. 아차차차! 아, 나도 알아, 헷갈렸어. 완전 판타스틱. <laughs>
맞네, 내가 왜 초아를 입고 있었지? 초아야, 너 나 좀 도와줘야겠다. 쌩! 아! 초아야, 너 나랑 박치기 좀 하자.
어? 갑자기 박치기는 왜? 아니. 초아니랑 박치기 하면 진짜 위험할 수도 있어요. 포켓몬 학교가 아니라 저승으로 갈 수도 있다니까요. 폭신폭신한 박공주 쌤보다 더 위험할지도 몰라요.
띠용띠용, 흰구, 그런가?
얘들아 안녕.
에헤?
라이야, 라이야 일어나. 라이야 괜찮니?
어? 어, 누구세요? 어, 뭐야? 뭐지? 여기 보건실이잖아.
여긴 포켓몬 학교 보건실이잖아.
우와, 간호순원이다. 아싸, 포켓몬 학교로 되돌아왔다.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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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띠용띠용. 아니, 쟤넨 누군데 자기들끼리 계속 싸우고 있어요?
쟤넨 포켓몬 낫이라는 애들인데 몸 하나에 머리가 세 개가 있어서 저렇게 매일 싸워.
아, 나시구나. 아, 못생긴 얼굴이 세 개나 있다니 너무 흥미로운데. 아, 얘들아, 왜 싸우는 거야?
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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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시.
가운데 있는 애가 양옆 얼굴이 너무 못생겨서 너무 힘들대.
그렇다면 저한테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나시.
그게 뭐니?
나시를 머리수대로 세 등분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신 싸울 일도 없고 때마침 여기 수술 도구도 있겠다. 얘들아, 내가 평생 안 싸우게 도와줄게. 참고로 난 마취 같은 건 안 한다고. <laughs>
라이야, 얘네 이제 안 싸우고 사이좋게 지내겠대.
아니요, 그건 잠깐일 뿐이에요. 내가 확실하게 평생 각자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마. 야!
라이야, 라이야, 너 대체 왜 그래?
라일라 이터야 양마.
포켓몬 학교의 음악쌤을 맡고 있는 푸린쌤입니다. 그럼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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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금.
라이야! 너 이렇게 수업 시간에 늦게 들어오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자리 들어가.
네. 지호야, 이슬아, 너무 오랜만이다. 반가워.
자, 오늘은 음악 수행평가를 보는 날입니다. 먼저 지우부터 불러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지우 빵점!
에? 왜요?
아무도 잠이 안 들었잖아요. 푸린 노래는 잠이 들어야 100점입니다. 안 되겠어.
친구.
푸린인 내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퍼퍼르르 퍼퍼린. 하하, 봐라. 얘 시작하자마자 다 잠들잖아. 난 역시 천재.
아, 그게 아니라, 푸린쌤 수업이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어서 잠든 거잖아요.
아, 그래? 내 노래 잠든 게 아니고 정말 잘못됐었네. 자, 그럼 다음 라이 불러볼게요.
네. 네.
하나, 둘, 셋, 넷.
퍼포르르 퍼포 퍼 퍼.
뭐야? 지가 잠이 들어봤네. 라이 빵점! 아니, 부르는 사람이 자기가 잠들면 어떡해?
어? 빵점이요, 흰구.
자, 다음은 우리 이슬이가 불러보도록 할게요.
아, 긴장되네.
하나, 둘, 셋, 넷.
파포라라 파포레 파포라라 파.
어? 뭐야? 다들 내 노래에 잠들었잖아? 역시 나 노래를 잘해. 얘들아, 푸린쌤 일어나요.
이슬이 노래 잠이 들어버렸네. 와, 이슬이 50점.
뭐야, 100점이 아니고 50점이야? 왜요?
아, 꿈을 안 꿨어요. 이 진정한 푸린 노래 100점짜리는 꿈을 꿔야 되거든요. 라이 꿈 꿨니?
아니요.
반희 꿈 꿨니?
안 먹었어요.
뭐 악몽을 꿨다고? 그럼 5점 마이너스 45점 이슬이.
아.
자, 다음.
자, 다음이라고 모르신다면 노래를 불러주는 게 인지상정. 내 이름은 귀염둥이 악당 루미.
네 이름 루미가 다 알아요. 니 왜 수업 시간에 늦게 들어와?
죄송합니다.
자, 루미 수행평가. 하나, 둘, 셋, 넷.
푸르르 뽀뽀뽀뽀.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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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루미야! 수업 시간에 이렇게 클럽으로 만들면 어떡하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앉아, 앉아, 자리 앉아, 앉아. 뭐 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해.
네.
자, 하나, 둘, 셋, 넷.
푸르르 푸르르 안다게.
바바바바바바바 세상을 빼고
거야.
수업시간에 가자. 아, 잠깐, 잠깐, 잠깐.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좋아, 가만히 있어. 뭐야 이거? 가만히 있어. 루미야, 이 수업 시간에 노래방으로 만들면 어떡하니? 루미 빵점.
바다를 향해서 우와, 포켓몬 학교 급식 시간 너무너무 기대된다.
뭐야, 급식에 밥이랑 삼겹살만 있고 상추가 없잖아.
아니, 고기 먹는데 상추가 없다니 완전 똥꼬 없는 찐빵이야.
이슬아, 그 똥꼬 없는 찐빵이 아니라 앙꼬 없는 찐빵이겠지.
아차차차! 아니, 나도 뭔가 말하면서 이상하다 싶었어. 인정.
뭐 이렇게 급식에 불만이 많아요?
고 박사님, 여기서 뭐 하세요?
아, 나는 그 월급이 좀 부족해가지고 그 영양사도 하면서 쌤도 하고 있어요. 투잡.
그렇구나. 아니, 근데 왜 오늘은 급식에 안 익은 고기만 있고 상추는 없어요?
상추만 있고 고기가 없는 것보다 낫잖아.
어.
그러면 그 안 익은 삼겹살 제가 구워주도록 할게요. 나와라 포켓몬! 윈디, 윈디. 하하하, 아주 귀여운 윈디가 나왔어요. 윈디, 삼겹살에 향해서 불꽃 세례!
불꽃 세례!
우와! 윈디의 불꽃세례로 이렇게 고기를 맛있게 익혀 먹다니 진짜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급식 시간이 되면 급식을 먹어주는 게 인지상정. 내 이름은 귀염둥이 악당 루미.
루미야, 너는 급식실에도 늦게 오니? 빨리빨리 다니랬지?
죄송합니다. 얘들아, 내가 이상해 씨를 이상해 풀로 진화시켰거든. 한번 볼래? 나와라, 이상해 풀!
이상, 이상!
어때? 부럽지? <laughs> 뭐야? 등에 상추가 있어!
깻잎 다 있잖아.
이상해 풀이라 그런지 각종 야채가 다 달려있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상, 이상!
깔깔깔. 아, 이상해 풀에 풀을 다 뜯어버리면 어떡해?
그 루미야 괜찮아. 그 또 금방 자랄 거야.
아, 언제 자라요?
그 빨리 자라려면은 똥거름을 먹으면 잘 자라요.
똥걸음이요?
내가 줄게. 일로 와, 이상해 볼 똥거름 줄게.
이상, 이상! 얘는 이상!
어디가 어디가?
거기서 이상해 풀!
어디가? 아, 똥거름 준다니까. 자, 여러분들, 이번 수업 시간은요, 이 가정판에 몬스타볼을 더 빠르고 정확하게 던지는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
네!
근데 한 명이 왜 부족한 것 같지?
근데 왜 한 명이 부족한 것 같지? 라고 하면 나타나주는 게 인지상정. 내 이름은 귀염둥이 악당 루미.
내 이름은 가이.
뭐야! 가이! 넌 왜 왔어?
이 녀석들 때문에 루미의 이상의 풀이 도망갔다고 해서 복수를 하러 왔죠.
각오는 했겠지? 나와라, 고라파덕!
고라파덕?
뭐야? 고라파덕 할퀴기 공격!
아, 고라파덕, 고라파덕.
뭐야, 왜 안 한대?
할퀴면 손톱이 아파서 싫다는데?
아, 그건 킹정이지. 그렇다면 고라파덕 염력!
파덕?
아, 꼭 이렇게 머리에 두통이 생겨야지만 염력을 쓴다니까.
이것들 수업 시간에 뭐 하는 거야?
고라파덕!
뭐야? 날 왜 때리는 거야?
괜찮으세요, 박사님?
때리는 거 아니에요?
고라파덕!
내 머리 왜 이러지? 뭐야, 내 머리 왜 잡아당겨?
너야말로 내 머리 왜 잡아?
어떡해! 이슬이랑 시우가 고라파덕 염력에 당하고 있다! 짱 신기하다. 우와, 고라파덕 염력을 눈앞에서 직접 보다니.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하하하하! 좋았어! 고라파덕!
끝내버려!
고라파덕!
으아! 하! 이제 라이 너만 남았군! 고라파덕 더 강력한 염력!
고라파덕!
뭐하냐? 염력 쓰고 있는 거 맞아?
뭐야! 왜 라이한테 염력이 안 통해?
이상하다. 아, 그렇구나. 난 이 세상 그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 도라이였지. 그래서 염력이 통하지 않는 거야. 이 어린 녀석! 너 따위가 감히 날 조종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내 차례다! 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털어가지고 아!
고라파덕!
뭐야? 뭘 먹인 거지?
뭐야, 이거 타이레놀 두통약이잖아!
정답! 고라파덕 머리가 아프지 않으면 전혀 힘을 쓸 수 없지. 이번엔 내 차례다. 이거 모자 좀 빌릴게.
일어나, 일어나! 알았어.
이슬아,
돌머리 박치기! 이슬 돌머리 박치기! 야!
아! 이것이 우리의 운명인가?
고라파덕!
우와! 라이가 포켓몬 학교 일진 로켓단을 물리쳤다!
잠깐만, 잠깐만! 이슬이 그리고 라이, 너 수업 도중에 같은 반 학생을 저렇게 멀리 날려버리면 어떡해? 너도 교무실로 따라와.
박사님, 라이랑 이슬이 한 번만 봐주세요.
봐주는 게 어딨어. 너희 고스가 나타난 늦은 시간까지 학교에 남아서 반성문 100장씩 쓰고 와. 알았어?
야, 그래도 로켓단 이겼으니까 기분은 좋지 않냐?
맞아, 좋아.
아, 너무 좋대더라.
기분이 좋긴 뭘 좋아. 따라와, 따라와.
이슬아, 돌머리 박치기!
얘들아, 안녕! 우리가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에서 급식왕 공연을 하게 됐어요.
영화의 전당 하늘 연극장에서
8월 27일부터 8월 28일까지 안 오면 뽀쭉빠쭉 해버릴 거예요.
막 보라, 너 드라마.
안 오면 확 찢어버려!
꼭 보러 와야 돼.
많이 놀러오세요.
약속해줘.
실제로 보자.
보러 와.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았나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꾹꾹꾹꾹꾹꾹꾹.